Howling at the moon.
내가 못해도 님들이 잘못인 방입니다. 그런 방송입니다. 항상 잘못했습니다. 잘못했습니다. 제가 죄송해요. 키보드에 매크로 해놓으세요.
잘하셨어.
아, 이번 진짜 신경 안 쓰고. 아, 뭐야.
잘못했습니다.
아, 세상에. 바보구물들. 아, 혼내도 당신은 제가 용서해드리겠습니다. 아니, 내가 죄송합니다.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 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삼성 단 하나? 하나라도 괜찮아. 황금으로 만들면 되지! 어때? 이제 좀 든든하지? 삼성이 하나라서 여러분들이 좀 불안해하는 것 같길래 여러분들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든든한 삼성으로 바꿨습니다.
를 빌게요.
맨 왼쪽. 아, 대박이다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뭐 간수만 나와줘도 선방은 하지 않을까? 안 나오면 조지고 뭐. 뚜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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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하수인들이
제발 이거 좀 터져줘. 터지고 얘는 죽고. 완벽한데 진짜. 얘 죽으면서 얘 터지고 그 다음에 얘가 때리고 두 개 다 나오고. 또 딱 왼쪽부터 싸우면 무적이다, 무적. 와, 운바? 아직 시작도 안 했어. 아무것도 안 했는데 운바는 뭐야? 왼쪽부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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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부터. 아, 오히려 좋아. 아이씨. 아니 때리지 마. 컷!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제발. 제발. 진짜 간수만 나왔네.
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나쁘지 않네? 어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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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 나쁘지 않지? 순방할 것 같지? 이건 순방이다. 내가 3턴에 8고 3렙 갈 때 다들 혀를 끌끌 찼지만, 내가 4턴에 슈팅에 황금 바를 때 다들 경악했지만 난 결과로 증명했어. 아직 순방한 건 아니지만. 왼쪽. 나이스. 아, 조친을 치지. 조친 언제 쳐? 다 죽을 때 치네. 와, 길냥이, 아니 길냥이가 어? 운으로 게임하네? 오른쪽.
소질이 있으시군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이발. 아, 웃지마. 죄다 조친이네 그냥. 뚜샤 뚜샤. 아, 어서 오시고요. 아이엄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그냥 넘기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파괴적인 슈팅은 좀 이라고 할 때 좀, 라고 할 때 좀.
과연 통과할 수 있을까요?
쫄았냐고요? 쫄았어요. 어떡해, 너무 무서워.
보자고요.
쌍비송 뭐야? 쌍비송. 고전 명작 쌍비송. 어우, 부럽다.
대박! 똑같이 고전인데 슈팅은 아직 멀쩡하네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쌍비송은 맛이 갔는데.
내 감은.
보자고요.
아, 국밥 뭐야. 한 발만 더, 한 발만 더. 오른쪽 한 발 더. 아! 아! 진짜 운으로 게임하네. 아, 씨. 어차피 저거 살아있어나 죽으나 니랑은 별 상관도 없는데 저거 왜 굳이 죽여. 살려주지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이거 먹을까 그냥? 아, 팔지 말걸. 판 김에 사자.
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한 발, 한 발, 한 발. 한 발만 쏴줘. 여기, 여기. 여기. 다 들어갔네 근데. 지랄? 들어갈 거 다 들어갔네. 슈팅 될 것 같은데? 슈팅 때문에? 와. 컷. 어! 죽여야 되는데. 나 봇.
하수인들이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. 조심하세요.
죽여, 죽여, 죽여. 슈팅 죽여. 야, 졌는데?
안 좋을 것 같은데. 2등이네요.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 과연 통과할 수 있을까요?
아, 박쥐 쓸모없는데. 차라리 방울뱀 집을 거랬나? 방울뱀에서 나온 공군. 다음 턴에 간수 황카 풀면서 맥스나 찾아서 환생뱀 바르고 뚝딱뚝딱.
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.
97.9% 빡빡빡빠던 바보 똥굴들 똥이나 싸. 천보는 치지 말지. 아유, 공군 하나 덜 나오는데. 천보 살려두면 두 개 나오는데. 우후! 맥스다. 맥스다 환생. 나한텐 안 통해. 아! 의림도 없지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이건 뭐 박쥐가 필요 없네. 근데 저게 그죠. 박쥐 빼고 간수 넣어야겠다 그냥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어렵쩔. 뭐 이변 없지 않을까?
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.
어이 뭐야! 아씨, 골드린 환생 골드린이 생겼네? 아니 이게 뭐야? 갑자기 이렇게 되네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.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.
맥환? 맥환하면 승률 오를 듯. 아 근데 이거 사면은 다시 살 돈이 없네. 아 이거 사고 싶은데. 어?
이거 승률 좀 오를 것 같은데? 아니, 상대 필드가 크게 안 달라졌으면은. 가자!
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.
승률 안 봐! 승률 안 봐! 승률 안 봐! 안 봐! 나는 통계를 믿지 않아. 난 나를 믿어. 컷! 이거 슈팅으로 잡으면 돼요. 버프 들어갔네. 난 통계를 안 봐. 난 나를 믿어! 난 내 스스로만 믿어! 내 기분을 믿어! 내 필드를 믿어! 이겼냐? 이겼냐? 이긴 것 같은데? 승률 볼까? 예! 70%면 이겼지! 어때? 어때? 승률 90%였는데 반대로 뒤집혔는데 그걸 다시 뒤집어 박김례! 미쳐버린 박김례! 게임을 뒤집어 놓으셨다! 방울맵 쓰지도 않았네. 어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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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감상평 얘기해봐. 어때? 너무 잘해? 칭찬? 고맙습니다. 사실 안 고마워요. 내가 잘했는데 이들한테 왜 고마워? 내가 잘한 건데.